좋게 봤네.
사장님, 사장님이 힘들게 안 하고 있으니까 두 개씩 시켜야지. 사장님 그러시겠다. 이놈들이 도대체 뭐 하는 거야?
예.
가방 어디 드릴까요?
네, 주세요. 그, 어, 거기 좀
거기 좀 들고, 나, 나 덜고 좀 주세요.
거기다 올려 몇 덜 걸고 줘. 여기다 올리든지.
아, 요건 요건 뭐라 하죠?
그렇지.
아강 아강발.
응.
자, 여기다 요.
아니, 출출해서 그런가 맛있어.
배고플 때요 우리.
아니, 난 뒷다리 삶은 줄 알았더니 앞다리 삶은 줄 알았더니.
여기 약간 장갑하고 앞접시.
네.
예.
네.
어, 어, 사장님 오늘 드십시오.
공부도 아니야, 넘어져.
아, 나 근데 놀랬어.
한 일 킬로그램 된 것 같아요.
그 먼 거를 볼이 굴러가고 그러는데 지가 보디 보디 하더라고. 나 깜짝 놀랐어.
내가 문제가 있어. 근데 네 번째 아니야, 혹시? 보디보디야, 우리가 그냥 엉덩이를 보디로 공개하는 거야. 강재우도 김치가 있으니까 많이 먹대. 걔들은 진짜 찐으로, 찐으로 많이 먹는 것 같아.
산도 산에서 한 거. 근데 우리가 골프는 한 육십 칠 정도 치고 왔으면 좀 덜 아쉬웠을 거야.
딱 좋아.
날씨가 그리고 우리가 처음에는 추웠는데 한 몇 월 치고 나니까 날씨가 딱 맥주 하나 시켜.
온다, 온다.
잠깐만요. 잠깐만 기다리십시오.
한번 우리 한번 한번
잠깐만 기다리십시오.
너무 여러 가지 시키는 거 아니에요?
일 킬로미터 버디.
나는 그 버디에 놀란 게 아니라 네가 이거 버디 버디 막 어, 어 버디 버디 막 그래갖고 왜 놀라?
김치가 공장, 공장김치 같은데 맛있게 먹어. 아, 더 있어? 아니, 안 먹으려고 했더니.
나, 나, 나사롱 대표.
사장님이 사, 사장님이 우리가 숫자를 정말 핸드폰을 그래, 한라산은 망고 별로 없는 것 같아.
아무튼, 승훈.
그러니까 너무 의식을 하니까 우리가 나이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.
아니, 그러니까 내년에는 내가 이제 환갑이니까
심한데 넌 되게 심해.
그 환갑 기념해서 해외 나갈 수 있으면 더 좋고.
아, 참.
나오고 싶습니다.
아, 그리고 제주도로 가게. 어? 아니, 그 제주도 예고를 가자고. 한번 가자고. 구경 끝나고 한번 가자고. 그럼 어떡할 거야? 근데 우리 그 이제 내가 중매인을 세 군데를 하잖아. 인천하고 안성하고 뭐 협신하고 하는데 안양, 안양으로 치는데 인천은 애들이 있잖아. 돈이 많아.
맥주 하나 시켜줘.
후쿠오카는 서울 줄 갔어. 그래갖고 거기서 못, 이, 이, 이걸 타는데 한 사십 분 혼자 탔다니까. 확실히. 이게
아, 진짜 우리가 예전에는
가서 그냥 누가 올려줘. 안 올려줘.
근데 형님이 환갑이네.
진짜. 그 십 년 안에, 십 년 안에, 아니, 아직까지 비하가 없어서.
아, 예, 비아그라도 제가 준비할게요.
아니, 어,
그럼 형님 회갑 때 우리가 그러면 형님 회갑 기념으로 이벤트를 한번 다른 거 하지 말고
내가 한번 해줘. 내가 좀 좋다니까.
형님 그거 합시다. 우리 그냥 이벤트를 이벤트.